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네 문제 풀어보라 했었죠. 어, 여기 네 개 중에서 이제 한 뭐 두 개는 할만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조금 어려웠을 것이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 십삼 번부터 먼저 볼게. 자, 이 십삼 번은 보니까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대. 보이니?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대. 자, 얘랑 이제 따라서 가야 되는 조건이 있어. 이거 하나 써놓을게요. x분의 일 있죠? x분의 일은 일보다 크다. 요거 하나 써놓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영하고 일 사이니까 이제 이게 이분의 일 정도 될 거 아니야? 근데 x분의 일이면 이거의 역수겠죠. 그쵸? 그래서 이분의 일의 역수 같은 경우에는 이니까 일보다 무조건 큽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 두 조건 이렇게. 요거 저번에 내가 그 제곱근 할 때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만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대쪽 하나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부호 밖으로 꺼내 볼게요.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제곱 루트 없애고 마이너스 x가 있죠. 마이너스 x, 그죠? 자, 근데 x, 요 x 양수야, 음수야? 이 x 양수죠, 그쵸? 그러면 요게 양수니까 이거 지금 음수잖아요, 그쵸? 음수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나와야 돼요. 그럼 얘는 x로 나와야겠죠. x 마이너스 하고 이제 다음 거 해볼게. 자, 근데 이제 이 다음 게 좀 중요한데 요거 있죠, 요거. 내가 지금 분홍색으로 밑줄친 거. 이거를 전개를 한번 해볼 거야. 잘 봐. 전개하면 x제곱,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거든. 전개를 하면. 자, 근데 얘들아 이거 더하면 얼마지? 이게 플러스 이지, 그치? 그러면 요거 밑줄 친 거 세 개 이거 다시 한번 묶어볼게. 어떻게 묶을 수 있냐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으로 딱 다시 묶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밖에 루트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제곱 루트 없애고 어차피 덧셈이죠. 그러면 얘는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는 하나 달아줘야 되고 이렇게. 자, 똑같은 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해 안 되신 분들은 요거 잘 보세요. 자, 이거, 이거 보라색은 이쪽에다 쓸게. 자, 얘가 지금 전개를 해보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까지가 전개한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사가 붙어있죠. 이렇게. 근데 이번에도 얘네 두 개 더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이죠. 그쵸? 그리고 요거 밑줄 친 세 개를 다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나와요. 하고 루트를 씌운 거. 자, 근데 이번엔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곱 루트를 없애고 보니까 마이너스네? 그럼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 x가 영하고 일 사이죠. 아까 이분의 일 같은 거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x분의 일은 일보다 커요. 그럼 얘는 영에서 일 사이고 요거는 일보다 커. 그러면 앞에 게 큰 거야? 뒤에 게 큰 거야? 뒤에 게 더 큰 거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고 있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음수야, 음수.
음수면 부호 반대로 해서 나가야겠죠? 그래서 위에 쓸게요. 아까 썼던 게 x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이제 밖으로 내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다 정리하겠습니다. x 빼기 x 빼기 x분의 일 더하기 x, 아이고, 빼기 x 더하기 x분의 일. 그러면 얘는 두 개가 사라지고 얘도 두 개가 사라지니까 남는 거는 요것만 남습니다. 답은 마이너스 x. 자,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좀 볼 포인트가 있어. 다시 한번 좀 정리해 줄게. 첫 번째 포인트 뭐냐면, 첫 번째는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 x분의 일이 일보다 크다는 거. 요거를 첫 번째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요게 일 번 포인트고. 그 다음에 이 번 포인트는 뭐냐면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정리를 할 때, 얘도 마찬가지겠지만 요거를 정리를 할 때 내가 한번 전개한 다음에 다시 묶었죠. 이렇게. 그래서 거기다 뭐 한국말로 좀 써놓을까? 전개한 다음에 다시 묶기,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복습할 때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전개해서 다시 묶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곱근에서 많이 했던 거. 어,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반대로 이렇게 했던 거. 그렇게 해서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 어려운 거 맞아요. 처음 풀 때는 좀 어려울 수 있어. 자, 요거 정리 다 됐나요? 하고 있나요? 정리? 자, 이렇게 띄워놓은 상태에서 십사 번을 옆에다 하겠습니다. 못 쓴 사람들 쓰세요. 자, 십사 번은 요거를 이제 인수분해 했대요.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오. 얘를 x 플러스 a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 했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상수 k, 이 가운데 있는 게 제일 커, 커졌을 때 값을 구하라 했잖아. 그러면 이 가운데 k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네 크로스로 곱해서 더하면 케이엑스 나오지, 그치? 자, 근데 숫자를 키우려면 그냥 x랑 곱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사 엑스랑 곱하는 게 좋을까? 당연히 사 엑스랑 곱하는 게 좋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오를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오. 최대한 크게. 그러면 이쪽이 오면 밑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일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랬을 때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 볼게. 이십 엑스에다가 x니까 이게 몇 x겠어? 이십일 엑스겠지. 그래서 가운데 k값, 가장 큰 k값은 이십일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k값은 이십일. 됐나요? 이건 뭐 정리할 거 별로 없죠? 어. 자, 그럼 십삼 번 정리 못한 사람 없죠? 십사 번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밑에 십오 번 할게요. 자, 십오 번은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전개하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그것보다 좀 더 빠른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똑같은 부분 보일까요? 얘 똑같은 부분이죠. 이거 다 A로 바꿀게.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 똑같죠? 얘는 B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러면 오 에이 제곱 플러스 칠 에이비 마이너스 육 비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좀 더 빠릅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오 에이, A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면 될까? 뒤에 여기 이 에이 깔고 여기, 아니 이 에이랜다. 이 비 깔고 여기 삼 비를 깔고 마이너스 이렇게 깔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십 비에서 삼 비를 빼는 거니까 칠 에이비가 나오겠지. 그죠? 음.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가 오 에이 빼기 삼 비 a 더하기 이 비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이제 이게 끝이 아니거든. 왜냐면 지금 A랑 B는 내가 계산 편하게 하려고 그냥 만든 문자잖아. 그치? 그래서 이 A에다가는 요거 대입하셔야 되고 B에다가는 요거 대입하셔야 돼요. 밑에 써볼게요. 오 엑스 플러스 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 요게 이제 앞에 거고요. 뒤에 거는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엑스 플러스, 아이고, 십구, 이 엑스 플러스 십구, 뒤에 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를 처음부터 전개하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그러면 좀 너무 복잡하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풀어주시면 돼요. 최종 답은 요거야. 마지막 거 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자, 십육 번은 지금 이게 몇 차식이죠, 여러분? 이게 사 차식입니다. 사 차식, 그죠? 어, 사 차식인데 얘가 네 개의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 될 때 그 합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 차식이 나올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하나만 적어 놓을게요. x제곱을 a로 치환하셔야 돼요. 요거 하나만 써놓겠습니다. 십육 번에 써놓으세요. 나는 여기다 썼지만 여러분 공간이 없어서 쓴 거니까 십육 번 쪽에 써놓으세요. x제곱을 a로 치환을 하셔야 돼요. 요거 하나 적어 놓을게요. 자, 그럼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봅시다. 네 제곱이죠. 그럼 네 제곱이면 x제곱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a제곱. 그 다음에 빼기 십삼 에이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그치? 이렇게 쓰자는 거지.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 A, A 쓰고 얼마 얼마 쓰면 될까? 마이너스 십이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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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구랑 이렇게 하면 딱 십삼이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그렇게까지 써볼게. 근데 아까 우리 십오 번에서 했다시피 다른 문자로 바꿨으면 내가 원래대로 되돌려줘야 돼, 그쵸? 자, 원래대로 되돌려주면 이게 x의 제곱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어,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합차 공식, 합차 공식으로 한 번 더 인수분해 되겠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문제에서 원하는 네 일 차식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이거 네 개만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숫자 다 없어지고 답은 사 엑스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을까요? 자, 요거 정리됐으면 이제 아마 요 네 개 정도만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요렇게 네 문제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네 개. 요거는 시간을 한 똑같이 한 팔 분 정도 줘볼게요. 이것도 뭐 만만치 않아요. 이 네 문제도. 어. 한번 해보세요. 이거 십칠 번 어려웠을 거야, 얘는. 자, 그리고 이십칠 번은 이렇게 하면 망해. 망한 것부터 먼저 보여줄게. 망테크. 자, 어? 뒤에 육이 있네? 난 불편해. 하는 순간 이건 망하는 거야. 음. 이러면 못 풀어요. 영원히 못 푸는 문제. 자, 이 뒤에다가 육을 왜 줬을까? 일부러 주지 않았을까? 뭔가 필요하니까. 저 육은 가만히 놔두세요. 가만히 놔두시고 좌변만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자, 네 개니까 두 개, 두 개씩 끊어서 볼게. 자, 이 앞에 거 두 개 뭐로 묶으면 좋아요? B로 묶을게요. 이렇게. 뒤에 거 두 개는 뭐로 묶을까요? 마이너스로 묶을까요? 그러면 앞뒤가 똑같은 게 나왔죠? 묶기 성공이야. 똑같은 거 앞으로 빼내고 남은 거는 뒤에 쓰겠습니다. 가 육인 거야. 이렇게. 요렇게 인수분해 하셔야 돼. 뒤에 육을 갖다가 앞으로 당겨온다? 그럼 영원히 못 푸는 거야. 자, 그리고 여러분 이 곱해서 육이 된다는 거는 일, 육이거나 또는 이, 삼이거나 또는 삼이거나 또는 육, 일이거나 이렇겠지, 그치? 어, 이 전체 그 통째로가 이렇게가. 자, 그랬을 때 각각 A, B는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이 경우부터 보자. A 플러스 일이 일이야. 그럼 A는 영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이 이면 하나씩 빼면 되지? 일이고 이고 오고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 여기 볼까? B 마이너스 일이 육이야. 어, 그러면 얘는 얘가 육이 되려면 이게 칠이어야 돼. 이렇게 하나씩 올리면 돼. 이번엔 사, 삼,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런데 주사위를 두 번 던졌는데 주사위에 영하고 칠이 있을 수 있어요? 없죠. 그럼 얘네는 지우시면 되고 남은 거 지금 쓴 게 답입니다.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오 콤마 이 이렇게가 이제 모든 순서상이야. 여기서의 포인트는 뒤에 육 있죠. 육. 요거를 앞으로 넘기면 인수분해 못해요. 이거는. 알겠지? 이렇게 하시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주사위이기 때문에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밖에 못 나옵니다. 그것도 하나 생각하시고. 자, 그래서 답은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오 콤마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웠던 문제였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해볼게요. 십팔 번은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언제 했었냐면 곱셈 공식 할 때 네 개짜리 전개하는 거 그 알려줬었거든. 두 개 두 개씩 묶는 걸로 알려줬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묶으면 되냐면 이거랑 이거랑 묶고 이 가운데 두 개 묶어주시면 돼. 자, 한번 해볼게. 동그라미 친 거 전개 한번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 두 개 한번 전개해볼까? x제곱에 삼 엑스 플러스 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는 목적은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였어. 자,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공통 부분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어, 요거 A로 바꿀게요.
됐어. 그러면 a하고 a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이십사 이거 전개할게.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가 되죠. a, a하고 육, 사고 마이너스 이렇게 달아주면 돼. 됐어. 자, a 자리에다가 이제 이거 다시 넣고 계산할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육 하나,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하나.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하나 더 봐야 될 게 있어요. 이거 하나 보세요. 이게 인수분해가 더 되죠. 한번 더 해볼까? x, x고 그 다음 얼마? 사고 마이너스 이렇게까지 해줘야 돼. 그래서 최종 인수분해 한 거는 요거야. 그럼 골라볼게. 인수 아닌 거 찾으라 했으니까. 자, x 플러스 사 있죠. x 마이너스 일도 있죠. 그거 곱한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것도 있고, 근데 일 번은 없네. 그래서 답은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랑 결이 같은 문제가 이제 십구 번이야. 이 십구 번은 일단 전개를 해야 되는데 얘도 네 개짜리니까 두 개씩 묶어야겠지. 자, 두 개씩 묶어보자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 음, 얘는 그럼 이렇게랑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이거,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뒤에 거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뒤에는 k 이렇게. 지금도 공통 부분 보이시죠? 이게 공통이죠. 그쵸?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십 전개하면 a제곱 빼기 십사 에이 플러스 사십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거는 우리 뭐 이 차 방정식 할 때도 했던 것 같은데 완전 제곱식 되려면 이 뒤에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하든 아니면 요거에 반의 제곱을 하면 된다 했어. 우리 이 차 함수 할 때도 했었고. 자, 이거 반 하면 얼마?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제곱하면 얼마? 사십구가 돼야 돼. 그럼 k 얼마? k는 구겠지. 이렇게 찾으면 되고요. 잘 안 보이겠다. 구, 사십구. 이렇게. 자, 마지막 이십 번 보겠습니다. 이 이십 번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항이 많잖아, 얘들아. 차수를 한번 보세요. x 몇 차예요, 지금? x 이 차예요, 그쵸? 그 다음 y는 몇 차예요? y는 일 차죠, 그쵸? y 일 차. 그러면 둘 중에 차수가 누가 더 낮아요? Y가 낮지. 그러면 얘는 y 먼저 쓰겠습니다. 자, y 먼저 쓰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뒤에 떨거지들 다 써줄게. 이렇게 뒤에다. 되셨죠? 자, 그러면 요거 뒤에 거 인수분해 되죠? x, x하고 얼마 얼마 할까요? 삼, 일하고 마삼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까지 쓰면 이렇게야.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
공통인 거 보여? 뭐 누가 공통이야 여기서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 그럼 요거를 앞으로 또, 또 당겨낼게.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 앞으로 나왔고 남은 거 쓰겠습니다. y 남았고 x 남았고 일 남았고 이렇게. 근데 조금 더 예쁘게 써주면 순서 바꿔서 x 플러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a부터 찾을게요. 요게 a인 것 같은데 a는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b랑 c는 각각 일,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이 조금 어려웠고요. 십팔, 십구 번은 요거 요 네 개짜리 그 풀어내는 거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어, 이십 번 요거 이십 번은 방법이 있었지 아예 이렇게 하는 거. 어, 그래서 아예 요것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는 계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이십 번까지 했다고 다음 시간 알려주시고 이십일 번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